안녕하세요. 오늘 선행 발매한 포켓몬카드 화이트 플레어 한 박스를 오늘 개봉해 보겠습니다. 화이트 플레어에서는 우선은 레시라무 그거를 꼭 뽑고 싶습니다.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첫 팩부터 보겠습니다. 차골, 탱크릴, 제브라이카, 그리만, 반박지, 몬스터볼, 조로아크. 보루지, 바닐리치, 탱크릴, 이그니션 에너지, 레파르디스, 오래된 깃털화석, 토네로스, 보루지, 조로아, 바닐리치, 스완나, 너트렁, 수댕이, 몬스터볼, 엘풍 EX 카드입니다. 바닐리프, 암트리, 고뉼랭, 고뉼거니, 엔티골, 데스니칸, 데스니칸 AR 나왔습니다. 오, 이쁘네요. 또르박치, 오래된 깃털화석, 서미안, 에너지 회수, 기가에어스, 요트리 몬스터볼, 대기검, 뚜꾸리, 고뉼랭, 드루쿤, 고뉼거니, 엔티골, 차오끌, 몬스터볼, 비리디온. 파쪽, 고디보미, 조로아, 크리만, 어지리더, 기기어르, 몬스터볼. 오! 대박! 떴습니다. 우와, 저한테 왔네요. 자세히 BWR. 네, 이게 BWR 카드입니다. 와, 너무 멋있네요.
오호, 블랙보틀은 실패했지만 와, 화이트 플레어에서 레시라무 EX를 뽑았습니다. 오, 너무 멋있습니다. 암트릴라, 고뉴렘, 위글, 전틀라, 브레이브 벨그, 오호, 몬스터볼, 케르디오, 바닐리프, 히드리오, 뚜르박치, 체렌, 바라촐로, 비조도, 몬스터볼, 데스니카, 보루지, 조로아, 바닐리치, 위글, 전틀라, 조로아크, 보르지. 귀엽다. 귀여운 AR 한 카드 또 나왔네요. <clears throat> 차오끌, 파쪼, 하데리오, 보르그, 비조도, 조로아크, 연무왕, 파쪼, 고디보미, 조로아, 레파르디, 메더, 대기검 몬스터볼, 버프론 EX 나왔습니다. 아직 몬스터볼은 안 나왔는데 몬스터볼도 기대해보겠습니다. 쌍검잡이, 기기어르, 쪼마리, 아켄, 만박쥐, 소미안 몬스터볼, 기기어르, 키어르, 당쿨, 소미안, 신보로, 위글, 데스마스, 몬스터볼이네요. 테라키온, 차오끌, 파쪼, 하데리어, 체렌, 바라촐로, 아케오스, 기기기어, AR. 당굴, 깨봉이, 고디랭, 전틀라, 더스트나, 바랜드, 몬스터볼, 삼삼들의 EX 카드.
스테인, 모노두, 바오프, 투이, 바오키, 메더, 몬스터볼, 조로아크, 뚜꾸리, 고뉴랭, 두루쿤, 보르그, 비조도, 고디모아젤, 오, 대기곰. 오, 이것도 이쁘네요. AR 나왔습니다. 이번 AR 카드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이쁘게 나왔네요. 세비냥, 사철록, 꼬지부리, 바렌드, 타격기, 조로아크. 마스터볼 떴습니다. 쪼마리 마스터볼입니다. 마지막 팩이네요. 조로아, 바오프, 철시드, 타격기, 모아머, 아드엔트, 몬스터볼, 아케오스. 자, 이렇게 오늘 레시라무 뽑고 싶었던 BWR 카드를 뽑았습니다. 와, 영롱하네요. 1판은 이게 3, 40만원대로 알고 있는데, 와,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카드 뽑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블랙볼트 화이트 플레어 좋은 카드 뽑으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